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다이어리 소개와 지갑 소개를 해볼 거예요. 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었는데 실수로 삭제를 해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 다이어리와 지갑 소개를 해볼 거예요. 다이어리 소개와 지갑 소개를 한꺼번에 하는 이유는 어, 따로따로 찍으면 영상도 짧아, 짧아지고 가벼워질 것 같아서 그냥 함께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있는데 우선 얘는 제 일상 다이어리고요. 얘는 유튜브, 유튜브 다이어리예요. 유튜브 수첩 같은 거고요. 그리고 얘는 제 지갑입니다. 그럼 지갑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지갑은 이 지갑인데요. 얘는 제가 중학교 들어갔을 때 어, 고목, 고모께 선물 받은 제품이에요. 중학교 들어갔을 때 막 들어갔을 때 받은 지갑이고요. 아직까지도 삼 년째 쭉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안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되게 심플하고 간단한 파우치, 파우치란다. 간단한 지갑이에요. 우선 지폐를 빼놓도록 할게요. 많이 있진 않지만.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딱 있어요. 이게 딱 끝이에요. 우선 여기 왼쪽을 보시면 왼쪽에는 사진 넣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는 원래 제 친구들과 찍은 사진이 있었는데 제가 따로 미리 빼놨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 여기만 있어요. 왼쪽에는 이것만 있고 가운데에는 지폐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폐를 이렇게 딱 꽂을 수 있는데 얘가 잘 빠질 거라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한 번도 빠지거나 뭐 분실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생각보다 짱짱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되게 생소하고 불편할 수 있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다 넣고 그리고 얼마인지도 확실히 잘 보이고 가지고 잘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아, 오른쪽에는 카드 넣는 공간이 있어요. 어, 저 같은 학생들은 뭐 그렇게 카드가 많이 있진 않잖아요. 뭐 있다 보면 뭐 쿠폰카드, 뭐 이런 화장품, 화장품 멤버십 카드, 뭐 아니면 교통카드 이런 게 것들이 있는데 저는 교통카드랑 뭐 이렇게 화장품 멤버십 카드들이 있어요. 이렇게 토네물이랑 뭐 이렇게 있고 뒤에는 스킨푸드랑 교통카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쿠폰 넣는 공간. 근데 저는 아무것도 넣지 않아요. 지금 제가 삼 년째 쓰다 보니 좀 많이 해졌어요. 그래서 좀 바꿀까 생각하고 있는데 아무튼 여기 보시면 되게 많이 해졌죠. 삼 년째 사용하는 거라 좀 많이 벗-, 벗겨지고 가죽도. 아마 이 지갑은 뭐 박물관 같은데, 뭐 미술관? 미술관 같은데, 기프트샵 같은데 파는 그런 그냥 가벼운 지갑일 거예요. 그렇게 비싼 거나 좋은 지갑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엄청 엄청 간단한 지갑이에요. 딱히 소개해드릴 것도 없어가지고 아무튼 제 지갑 모습이고요. 지갑 뭐 나쁘지 않고요. 어, 편해요. 되게 간단하고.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동전이 없는, 동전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저는 <laughs> 주머니에 항상 동전이 있었고 좀 나쁘지 않았어요. 심플하고 뭐 가볍고 간단해가지고 저 같은 학생이 들고 다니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지갑 소개를 간단히 끝냈어요. 다른 것도 소개를 해야 돼가지고 어차피 간단한 지갑이라서 간단히 소개를 끝냈어요. 자세히 소개는 하지 않았고요. 다이어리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제 일상 다이어리부터. 제 일상 다이어리는 제 개인적인 거라 많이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우선 이 다이어리는 컬러테라피 고주파 스케치북 천 원짜리 다이어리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천십육 년 동안 사용할 다이어리예요. 제가 하필 이 다이어리, 다이어리를 산 이유는 되게 특이해서인데요. 이 다이어리는 다른 다이어리와 다르게는 이렇게 다이어리 컬러링 북이 기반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다이어리 측면 가장자리 쪽에는 항상 이렇게 컬러링이, 컬러링이 가능한 그런 어, 그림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신기하고 특이하고 해서 사용해, 어, 사봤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목색연필이 있어요. 그냥, 그냥 받아가지고 있었는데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어요. 이거, 이게 있기 전까지는. 그래서 얘는 항상 서랍이나 뭐 이렇게 책장 위에 이렇게 하나 처박혀 있었는데 이번에 이 다이어리를 사면서 좀 이제 처음으로 써봤어요. 이 다이어리를 사면서 처음으로 써봐가지고 음, 나름 괜찮았고 드디어 목색연필을 써, 써보는 날도 있, 있구나 해가지고 어, 그래서 좀 특이하기도 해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한 거를 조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많이 하진 않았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제 개인적인 거라 그렇게 많이 보여드리진 않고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한 것도 있고 아직 삼월이니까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다이어리를 이월 달부터 씁니다. 일월은 너무 정신없고 정리할 것도 많고 새로 할 것도 많고 그래서 일월은 그렇게 쓰진 않아요. 만약에 일월 쓴다 해도 그렇게 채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월 달부터 항상 쓰고 있고 다이어리는 매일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일상 다이어리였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 유튜브 다이어리 소개를 해볼게요. 이 다이어리는 이렇게 생겼고 다이어리보다 수첩이에요. 앞지자철 수첩입니다. 심플이고요. 천 원짜리예요. 보라색 수첩이에요. 얘는 되게 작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일지 같은 거 쓰는 수첩입니다. 처음에 가보면 이렇게 옥수수라는 제 닉네임이 있고요. 그리고 뒷장 넘어가면 이렇게 옥수수 유튜브 일지라고 적혀져 있어요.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사용하고 있고요. 아, 사용한다거나 <laughs> 사용하다 한 게 아니라 유튜브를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어, 쓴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적었어요. 그리고 소장에는 영상 주제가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어차피 저 같은 뷰티나 일상 유튜, 유튜버는 다 그냥 그저 그런 어차피 다 뻔한 주제들이니까 그렇게 가리진 않고 다 공개를 할게요. 제 악필 죄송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제 주제들, 제가 생각해놓은 주제, 주제들이 있어요. 어, 지갑 소개와 지금 다이어리 소개를 하고 있고 스킨케어 소개 찍, 지금 찍어서 편집까지 마친 상태고요. 이렇게 체크된 거는 제가 업로드를 한 상태고요. 본상태 소개 아직, 아직 안 찍은 게 많아요. 제 영상 주제를 생각날 때마다 한 개씩 적고 있고요. 그리고 뒷장에, 이 영상 주제 뒷장에는 이렇게 썸네일, 썸네일에 관한 그런 메모를 해놨어요. 제가 썸네일을 처음에는 만들어 놨었는데 용량이 너무 커가지고 사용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림판으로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냥, 그냥 노트 해놓은 거예요. 노트. 그리고 두 번째 장부터는 제가 영상 올린 그 영상 하나를 적, 하나하나씩 적고 있는데요. 우선 첫 영상이 베이지 제품 소개, 두 번째 영상 파우치 소개, 그리고 세 번째 영상 필통 소개. 이때 좀 지각했어요. 그리고 어, 제가 어제 올렸던 핸드크림 소개가 있습니다. 어, 저번에 늦게 올려가지고 이번에는 어제는 점심쯤에 올려가지고 조금 일찍 올렸어요. 저는 원래 보통 저는 화, 아, 화, 목요일, 토요일 저녁 아홉 시 정도에 올리는데요. 그때 어제 한 열 시 반에 올려가지고 좀 늦어가지고 오늘은 일찍 올렸어요. 어, 저번에는 넉넉히 있다가 목요일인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미리 편집해놓은 걸 올렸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특장은 아직 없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올-, 업로드한 영상이 아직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차차 적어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는 유튜브 일지를 하나씩 적-, 이렇게 수첩을 하나 쟁-, 이렇게 생겨, 해, 해놔가지고 노트 해놓을 거나 필기해놓을 거, 뭐 주제 이런 것도 다 적고 있는 편이에요. 이렇게 따로 마련해가지고 이 일상 다이어리는 유튜브, 유튜브 얘기를 잘 안 적어요. 제 일상이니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 다이어리 소개와 어, 제 지갑 소개가 끝났, 끝났습니다. 제 촬영하는 거라 너무 힘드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 다이어리 소개는 끝났고요. 다이어리와 지갑 소개는 끝났고요. 그럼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안녕!